현재 시간 아침 일곱 시입니다. 어, 지금 거진은 물이 요만큼 터져가지고 현재 나가고 있는 중이고, 주위에는 보면 저 미역 주는 분들 많죠. 쌍대비도 있고, 뭐 조그마한 뭐 짱대 같은 거 깔고 달려있는 걸 가져오면 와서 미역도 주워도 되고. 자, 오늘 현재 일곱 시 거진 자산천 현황입니다. 이따 올려드릴게요. 놀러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 보내드릴게요. 어, 최한성 프리맨TV 보면은 영상에 올라가 있을 거예요. 여기 현재 시간 일곱 시 조금 넘었는데 화진포입니다. 어, 이렇게 봐도 뭐 크게 문제될 건 없고, 바람은 한 이, 이 정도 부는데 투망치기도 딱 좋고, 어, 요짝으로 가면 요짝에는 약간 파도가 있습니다. 편도 쪽으로는. 요거 감안하셔가지고 거진도 영상을 올려놨어요. 거진을 먼저 가서 숭어를 잡다가, 아, 좀 뭐 하면은 저 화진포로 이렇게 오셔서 또 이렇게 잡으면 되니까 전어를. 자, 요거 알고 오십시오. 아, 이거 왜 안 꺼져? 미치겠다.